오늘 주제는요, 이 슬라이스를 확실하게 교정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슬라이스가 볼이 우측으로 가는 구질을 말하죠. 볼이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첫째로 비거리가 안 나가고요. 그리고 심하면은 코스 밖으로 오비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빨리 잡아야 되는데요. 슬라이스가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헤드 페이스가 열려서 맞기 때문이에요. 페이스 앵글이 이렇게 열려서 맞으면은 슬라이스가 안 날 수가 없죠. 궤도가 in to out이 나오든 out to in이 나오든 열리는 헤드 face angle만 square하게 바로 잡을 수 있다면 이 슬라이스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슬라이스, 이 face angle, 열리는 face angle을 square하게 잡는 그 핵심 포인트는 바로 release입니다. 이 손목의 올바른 release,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. 일단 준비 자세에서 제 오른손바닥을 보실게요. 오른손바닥이 타겟을 보고 있죠. 이 상태로 올라갔다가 오른손바닥이 타겟을 그대로 본다면은 이건 슬라이스가 안 납니다. 근데 대체로 오른손바닥이 정면을 보고 맞으면은 페이스가 덩달아 열리죠. 자, 여기서 저희가 생각할 게 다운스윙에서, 다운스윙에서 이 헤드 끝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뒤따라오겠죠. 뒤따라오게 되면 오른손바닥은 열려 맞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. 자, 대체로 슬라이스 나오시는 분들은 다 이겁니다. 자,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오른손바닥이 정면을 보지 않도록 이렇게 비틀어주는 오른팔 오른손의 움직임이 필요합니다. 자, 이거를 만드는 거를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일단은요, 셋업에서 샷을 하기 이전에, 제가 샷을, 매 샷을 하기 이전에 습관이란 게 있죠. 뭐 pre-shot routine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습관을 처음에는 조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. 조금 오른손 오른팔을 가지고 비틀어 보는 거죠. 우측 전완근, 이쪽 우측 팔뚝 전완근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, 세 번 비트는 거예요. 자, face angle이 닿는 느낌을 느껴보자는 거죠. 자, 이때 포인트는 측면에서 봤을 때 우측 팔꿈치가 떨어지면서 비틀면 안 되고 팔꿈치를 몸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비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자, 이 느낌을 가지고 어, 쳐볼게요. 제가 약간 비트니까 오히려 반대로 헤드 페이스가 약간 닫혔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비트는 느낌을 없이 한번 샷을 해볼게요. 스윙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안 날 거예요. 근데 이 임팩트 순간 때 이건 나만 느낄 수 있어요. 이 비트는 느낌이 없는 상태로 샷을 하게 되면요.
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. 전체적인 스윙의 모습을 봤을 때는 비슷한데 임팩트 순간 때 지금 같은 오른팔의 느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 느낌을 좀 쉽게 느끼기 위해서 제가 어, 요런 연습을 좀 해보면 좋겠는데요. 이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 지렛대 느낌으로 손목을 누르고 클럽 헤드를 들어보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열 번 정도 비트는 거죠. 헤드가 왔다 갔다 이렇게 와이퍼처럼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헤드 페이스만 닫힐 수 있도록 이 오른쪽 팔, 오른쪽 전완근을 비트는 느낌을 계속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이 프로 선수들은요, 임팩트 순간 때 이 오른손 오른팔이 비틀어지는 느낌을 다 갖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 느낌, 오른쪽 팔뚝의 느낌이 없기 때문에 볼이 우측으로 많이 휘는 슬라이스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셋업에서 손목을 누르고 여기서 한 열 번 정도 하세요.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클럽을 눌러놓고 헤드를 들고 열 번 정도 비틀다 보면은 오른쪽 팔이 이렇게 땡땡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자, 그 느낌 살려서 한번 다시 샷을 해볼게요. 자, 이 훈련이 좀 된다라면은 볼이 우측으로 휘는 일은 굉장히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내가 아무리 비틀으려고 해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마지막 필살기를 보여드릴게요. 준비 자세에서 오른손 오른팔뚝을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잡아보시는 거예요. 살짝 내려서 잡으면은 팔꿈치가 더 붙죠. 방향을 조금 더 타겟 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비틀 수 있는 여지가 더 많아집니다. 이렇게 잡았을 때보다는 아래에서 잡았을 때 더 여지가 많아지죠. 그래서 셋업에서 팔뚝을 조금 내려서 잡고 스윙을 해보겠습니다. 페이스가 확실히 닫히는 느낌을 느끼기가 쉬워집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오른손 오른팔의 움직임을 활성화시키자는 거예요. 오른손 오른팔을 잘 못 쓰던 분들은 제가 뭐 오늘 말씀드린 연습 방법으로 습관도 만들어 보고, 그리고 계속 오른팔이 비틀어지는 느낌을 느껴서 한번 슬라이스를 확실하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